조선의 십구 대 왕 숙종 이십칠 년 시월, 차가운 가을바람이 부는 창경궁 취선당에서 역사상 가장 비극적이고 끔찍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일국의 국모인 왕비의 자리에까지 올랐던 여인이 군졸들에게 팔다리가 붙잡힌 채 강제로 사약을 마셔야 했던 날. 그녀는 바로 희대의 요부라 불리는 장희빈, 장옥정입니다. 실록에 따르면 그녀는 자진, 자살 한 것으로 되어 있지만 야사는 그날의 풍경을 지옥도처럼 묘사합니다. 살기 위해 발악하는 여인, 입을 억지로 벌리는 군졸들, 그리고 피를 토하며 죽어가는 어미를 보며 울부짖는 어린 세자. 도대체 왕은 왜 한때 자신의 심장이라도 내어줄 듯 사랑했던 여인을 이토록 잔혹하게 죽여야만 했을까요? 단순한 치정극으로 알려진 장희빈의 이야기. 하지만 그 이면에는 피비린내 나는 정치, 공작과 숙종이라는 한 남자의 무서운 권력욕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십 분 동안 펼쳐지는 조선왕실의 가장 은밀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장옥정. 그녀는 우리가 흔히 아는 것처럼 미천한 신분에서 맨몸으로 왕을 유혹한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뒤에는 조선 최고의 재벌, 역관, 통역관, 가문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당시 그녀의 오촌 당숙인 장현은 조선 제일의 거부였습니다. 중인 신분이었지만 왕족조차 그에게 돈을 빌릴 정도로 막대한 부를 축적하고 있었죠. 하지만 신분제의 한계로 권력을 잡지 못했던 장현은 조카딸인 장옥정의 미모를 이용해 킹메이커가 되려는 거대한 도박을 시작합니다. 옥정아, 내 미모라면 천하를 가질 수 있다. 막대한 자금력으로 궁녀로 입궁한 장옥정. 숙종실록은 그녀의 미모를 이례적으로 기록할 만큼 그녀는 빛났습니다. 당시 십 대 후반의 혈기 왕성한 왕 숙종에게 성숙하고 화려한 미모의 연상녀 장옥정은 거부할 수 없는 유혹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만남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었습니다. 서인 세력에게 억눌려 있던 남인 세력, 그리고 신분 상승을 꿈꾸는 중인 계급의 욕망이 장옥정이라는 하나의 점으로 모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숙종은 조선 역사상 가장 강력한 왕권을 휘두른 군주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권력을 위해서라면 신하들을 하루아침에 몰살시키는 환국, 정권교체를 밥 먹듯이 단행했습니다. 당시 조정은 인현왕후를 지지하는 서인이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장옥정을 요망한 여우라 부르며 궁 밖으로 내쫓았습니다. 하지만 숙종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천육백팔십팔 년 장옥정이 아들, 훗날 경종을 낳자마자 칼을 뽑아듭니다. 원자가 태어났으니 이 아이를 세자로 책봉하겠다. 서인들은 반대했고 숙종은 이를 빌미로 기사환국을 일으킵니다. 송시열 같은 거물급 정치인들이 사약을 받고 죽어나갔고 인현왕후 민씨는 폐서인이 되어 초라한 가마를 타고 궁 밖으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궁녀 출신 장옥정이 조선의 국모, 중전의 자리에 오릅니다. 중인 출신이 왕비가 된 전무후무한 사건. 그녀의 오빠 장희재는 포도대장이 되어 권력을 휘둘렀고 남인들의 세상이 도래했습니다. 장옥정의 인생에서 가장 화려한 봄날이었습니다. 하지만 권력의 정점에서 장희빈은 한 가지를 간과했습니다. 자신을 왕비로 만들어준 남편 숙종이 필요가 다하면 언제든 여자를 갈아치우는 냉혹한 정치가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왕비가 된 장희빈은 변했습니다. 그녀는 사치스러웠고 오만했으며 남인들을 등에 업고 국정에 개입하려 했습니다. 숙종은 그런 그녀에게 점점 염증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호랑이를 키웠구나. 숙종의 마음은 이미 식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틈을 파고든 것이 바로 무수리 출신의 숙빈 최씨, 동이었습니다. 장희빈이 화려한 모란꽃이라면 최씨는 들꽃처럼 수수하고 온순했습니다. 숙종은 최씨를 통해 다시 한번 정치판을 뒤엎을 계획을 세웁니다. 천육백구십사 년 갑술환국. 숙종은 어제까지 사랑했던 장희빈을 하루아침에 빈으로 강등시키고 쫓아냈던 인현왕후를 다시 불러들입니다. 장희빈은 취선당으로 쫓겨나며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사랑도 잃고 권력도 잃은 그녀. 남은 것은 지독한 증오와 아들, 세자뿐이었습니다. 취선당의 불빛은 밤새 꺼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학문을 위한 불빛이 아니었습니다.
야사에 따르면 장희빈은 궁궐 서쪽에 몰래 신당을 차렸습니다. 그녀는 무당을 불러 굿판을 벌이고 인현왕후의 초상화를 걸어둔 채 활을 쏘았습니다. 민씨, 인현왕후, 가 죽어야 내가 산다. 죽어라. 제발 죽어버려라. 짚으로 만든 인형의 바늘을 꽂고 흉측한 동물 사체를 인현왕후의 처소 주변에 묻었다고 전해집니다. 공교롭게도 인현왕후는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습니다. 온몸에 종기가 나고 뼈가 쑤시는 고통 속에 그녀는 삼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납니다. 궁궐 안 사람들은 모두 수군거렸습니다. 취선당의 저주 때문이다. 하지만 비밀은 없는 법. 숙빈 최씨가 이 사실을 숙종에게 고변합니다. 숙종이 취선당을 급습했을 때 그곳에서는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흉물스러운 저주의 증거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숙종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그는 이제 장희빈을 정치적 파트너가 아닌 제거해야 할 악으로 규정했습니다. 조정 대신들은 반대했습니다. 세자의 친어머니를 죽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숙종은 단호했습니다. 국모를 저주한 죄는 용서할 수 없다. 천칠백일 년 시월, 결국 사약이 내려집니다. 드라마에서는 장희빈이 우아하게 약을 마시고 죽는 것으로 그려지지만 야사 인현왕후전과 수문록의 기록은 충격적입니다. 그녀는 순순히 죽지 않았습니다. 대청마루를 굴러다니며 숙종을 향해 욕설을 퍼부었다고 합니다. 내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결국 군관들이 그녀의 사지를 짓누르고 대나무통을 입에 박아 넣어 억지로 약을 들이부었습니다. 아름답던 그녀의 얼굴은 고통으로 일그러졌고 입에서는 피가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죽기 직전 마지막으로 아들, 세자를 보게 해달라고 청합니다. 달려온 어린 세자를 껴안은 장희빈. 모정의 작별 인사였을까요? 아닙니다. 그녀는 순간적인 광기로 세자의 하체를 잡아당겨 뜯어버리듯 움켜쥐었다고 합니다. 이씨 왕조의 씨를 말려버리겠다. 너도 내 아들이 아니다. 세자는 기절했고 장희빈은 마흔삼 세의 나이로 눈을 감지 못한 채 숨을 거두었습니다. 이 사건 때문인지 훗날 경종은 평생 시름시름 앓았으며 자식을 하나도 남기지 못했습니다.
장희빈이 죽은 후 숙종은 법을 하나 만듭니다. 앞으로 빈, 후궁, 은 절대로 왕비가 될 수 없다. 이 법으로 인해 조선 역사상 여인들의 신분 상승 사다리는 영원히 끊어졌습니다. 장희빈, 그녀는 정말 희대의 악녀였을까요? 아니면 서인과 남인이라는 거대한 당파 싸움, 그리고 숙종의 강력한 왕권 강화책 사이에서 이용당하고 버려진 비운의 여인이었을까요? 그녀가 죽은 뒤 아들 경종은 왕위에 올랐지만 어머니의 죄 때문에 평생을 죄인의 아들이라는 멍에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어쩌면 장희빈의 가장 큰 죄는 왕을 너무 사랑했거나 혹은 분수 넘치는 권력을 탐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화려하게 피어올랐다가 가장 비참하게 져버린 꽃, 장희빈. 그녀의 이야기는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권력의 무상함과 인간 욕망의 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역사 비하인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